네, 그리고 첫 번째 선수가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멀리 뛰었는데요. 저렇게 붉은 깃발이 올라가면 파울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 녹색 부분을 아마 밟은 것 같습니다.
네네.
충남대학교 정서희 선수입니다.
정서희 선수가 첫 번째 시도를 가져가 봤습니다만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이어서 정서희 선수부터 2차 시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정서희 선수는 1차 시기에서는 파울이 있었습니다. 여자 대학부의 충남대학교 소속 정서희 스타트를 끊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아, 네. 좋은 리듬을 가져가면서 정서희 선수의 2차 시기 기록을 기대해 볼 만하겠는데요. 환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착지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네.
착지를 너무 빨리 들어가면서 그 시선이 빨리 떨어지면서 지금 착지 동작을 완벽하게 해내지를 못했습니다.
네. 6m 20이면 개인 최고 기록이, 네, 개인 최고 기록을 이희진 선수가 세웠고
예, 최고 기록이 됐습니다. 지금. 예. 예, 예.
네, 본 종목 시상은 한국
정서희 선수가 달려갑니다. 네.
너무 조금 뒤에 밟았습니다.
육상발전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발판이.
그렇습니다.
많은 지원을 해주시는
육안으로 보기에도 조금 뒤쪽에서 밟게
예.
서천군청 교육체육과 이진희 과장께서
되면서 참 발구름판의 압박감이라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하시겠습니다.
지금 왜 이러냐면 1, 2차 시기에서는 뒷바람이 좀 많이 불었어요.
동메달 최민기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조금 조정을 해서 뒤로 뺀 것 같아요.
서천군청 48초 15.
근데 지금 바람을 보니까 0.2거든요.
네. 올해 5m 48을 뛰었습니다.
예. 5m 55까지도 뛰었네요. 정서희 선수 뛰는 아, 들어오는 스피드 아주 좋습니다.
네. 아, 네. 빠르게 오면서
아우, 잘 밟은 것 같은데.
네, 잠시 후 트랙에서는 여자 일반부 1000m 경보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일단 기록을 지켜봐야겠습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대시하는 동작이 상당히 빠르면서 탄력이 있었습니다.
아우, 착지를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좋겠는데 지금 다리가 너무 빨리 그냥 펴지를 못한 상태에서 바로 떨어져 버리네요.
네. 그렇군요.
잘 뛰었네요.
하지만 5m 49의 기록.
4분 59초 96.
이어서 정서희 선수 4차 시기는 5m 49였습니다.
은메달 김가인 동원과학기술대학교 4분 57초 15.
지금 더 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분 차의 느낌에.
네.
금메달 김민정 성결대학교 4분
과연 느낌이 맞을 수 있을까요? 정서희!
아유, 아유,
53초 66.
오, 네.
예.
뛰기는 뛰었지만 완전히 흐름이 흐트러졌습니다.
예, 예. 지금 대학부 선수들이 이제 여자부 대학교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지금 시기차가 지나가면서
이상으로 남자대학교, 여자대학교 1500m 결승 경기에 대한
네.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시상이 있었습니다.
역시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부분이
시상에는 한국대학육상연맹
예, 예, 예.
중요하다는 것이 느껴지네요.
이창준 고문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주들 스피드가 전 1, 2, 3차하고 좀 다르게 좀 보이네요.
네. 그리고 정서희 선수가
네, 이 선수는 이제 충남대학교.
네.
여기 또 지도자가 전덕현 코치라고 한때 또 우리나라 스프린터로 아주 유명했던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또 제자인 정서희 선수도 스프린트를 보여주면서 마지막 시기까지 마쳤습니다.
4차 시기 5m 49를 기록했는데 더 넘을 수 있을지 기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예, 잘 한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말씀하셨던 매끄러운 동작이 나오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